마이너카드, 완즈카드 칠 번부터 십 번까지. Seven of Wands, 방어를 해야 하는, 신념이 강한, 정신력이 강한, 어려운 상태, 힘든 성공, 맞서 싸우는 의지, 망설임, 마찰이 심한, 보이지 않는 경쟁자, 업그레이드를 해야 할 시기. Eight of Wands, 이동하는, 여행하는, 변화하는, 변동하는, 빠르게 진행하는, 일률적, 획일적, 정리정돈, 일관성, 결혼 전 임신, 급한 결혼. Nine of Wands, 어려운 상황 뒤에 짧은 휴식, 결실이 사라질까 두려운, 싸움에 지친, 경쟁자를 두려워하는, 경쟁하는, 의심하는, 충분히 준비되어 있음에도 자신감 부족. Ten of Wands, 완결, 종결, 책임감이 강한, 능력을 뛰어넘는, 욕망이 과도한, 지나치게 확장하는, 무리하게 행동하는, 지나치게 서두르는, 능력보다 벅찬 일을 하고 있을 수 있다. 새롭게 업그레이드하라. 휴식이 필요, 재충전의 시간이 필요. 감사합니다.